덤벼라 울산큰고래.
큰고래.
뭐하냐 지금? 어?
어! 어 여기. 어 고래하고 이제 몇 발 없을 텐데.
아씨, 큰일났네 이거.
발 없을 텐데.
아, 이거 어떡하지?
오, 안 쏜다.
아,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? 아, 어?
난 진짜 형.
어, 어, 형 살려줘!
어? 형 진짜 총알 없다. 저거는 저건 진짜 없는 거다.
아!
<laughs> 야, 사모장 한 발이면 죽어. 사모장 한 발이면 죽어. 사모장 한 발이면 죽어.
야, 야!
야, 영도야 끝내. 영도야. 영도야, 사모장 한 발.
형, 나 아까 안 죽인 거 기억하지?
야, 너 언제까지 똘추로 살 거야? 너 언제까지 사모장 똘추로 살 거야?
형, 나 안 죽였잖아, 형, 형, 형,
사모장 딱 한 발이면 죽어. 영도야 기억해. 영도야, 너 잘 생각해. 사모장 딱 한 발이면 돼. 한 발이면. 영도야. 어, 후회 후회할 일 하지 마. 어, 후회할 일 하지 마. 어?
어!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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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어! 응, 안
야, 사모장 딱 한 발이면 죽어.
나 나 나
진짜로, 영도야.
아야, 모장이 모장이가 나 아까 살려줬어.
어? 너, 너 그러면 계속 사모장 똘추 살 거야?
난 은, 은혜를 갚는다.
늙어 죽을 때까지? 어? 사모장 벽에 똥칠할 때 네가 어 벽에 있는 똥 다 닦아줄 거야?
난 은혜를 갚, 난 은혜 갚는.
어?
모장아, 모장아 잠깐 일로 와봐.
<laughs>
<laughs> 모장아 말로 하자.
사모장 개피야 진짜로. 어? 쟤 지금 체력 채우려고 도망가는 거야. 지금이야. 지금밖에 없어.
어, 어, 모장아, 어, 두 발 쏴?
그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여기 여기.
사모장 봐봐. 너 이용해 먹는 거야 지금. 너 언제까지 사모장 이용, 이용해 먹는 거 그렇게 자꾸 이용당할 거야?
형, 형 참고로
어? 야, 지금밖에 없어. 네가 사모장 이길 수 있는 거. 어? 내가 도와줄게.
어, 옆집 무기까지 참전했어. 나 이거. 야, 이거 옆집 무기까지 왔어.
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
잠깐만.
아, 내가 도와줘. 내가 너 사모장 이길 수 있게 해준다.
옆집 무기.
오케이, 가자.
아, 오케이.
오케이.
형 나 이겨도 우기 형한테 죽어.
가자. 사무장 사무장 죽이러 가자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김박사, 내가 너 일 등 만들어준다.
고래 형한테 언제까지 이용당하고 끝날 거야.
<laughs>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형, 그럼 옆집 무기 좀, 좀 때려줘.
쏴라. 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 한 발 한 발 소중하기 때문에 할 수 있어.
잘 선택해.
넌 할 수 있어.
아, 잠깐만, 이거 내, 이거 지금, 나 이거 지금 내가 되게 중요하네, 지금. 아, 잠깐만, 이거 어느 팀에.
<laughs> 전지 저기까지 갔어. 야, 일로와! 한 발이면 돼, 한 발이면 돼.
다시
쏴줘, 쏴줘. 먼저 쏴줘. 의리를 지켜줘.
다시 사무장 가는 거야?
의리를 지킨다면 나도 같이 쏠게.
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.
아, 나 모르, 모르겠어.
야, 김 박사, 너, 너 결국, 너 결국 사모장, 사모장 똘추로 끝나는 거야, 지금?
나 모르겠어.
어, 어, 지금 사모장 똘추야? 지금밖에 없어. 자, 마무리 지으러 가자. 어? 김 박사! 김 박사! 야, 너, 너 진심이야?
음.
<laughs> 어? 너 내가 아까 뭘 했어? 어? 내가 너 연애 도와준다 했지? 그거 다 취소야. 내가 너 험, 험담만 할 거야 이제. 잘 생각해. 마지막 기회 한번 용서해줄게. 내 등에 꼽힌 총알 용서해줄게. 마지막이야.
형, 근데 나도 쟤한테 도움을 받아서 어쩔 수 없어서 방금은.
마지막이야 나. 나 진짜 마지막, 이거 마지막 용서야. 이제 다 두 번 다. 너 총알 없지 근데 중요한 게.
알았어. 나 지... 아니 나 있어.
그래? 몇 발 있어? 너 왜 또 말이 없어? 너 지금 통화하고 있지? 어?
아니야 아니야. 보통 <laughs> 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. 진짜 안 하고 있어 형.
지금 우기 목소리가 들리는데 방금?
아니야 아니야. 웅이랑 뭔 통화를 해.
아니 우기 방금 목소리 들렸는데? 야 옆집 우기 거기서 도청하냐? 개새끼야? <laughs> 일로와.
자꾸 도청해.
야, 너 뭐야? 너 도대체 뭐야? 쏴? 어? 아 이거 쏘기도 힘드네 씨.
아, 어, 아.
<laughs> 아 가까이 있는데 너 이게 이렇게, 아 미치겠네. 야, 너 계속 그러면 머리 맞는다.
아니, 아저씨.
어?
아, 잠시만요.
머리
저 죽으면은, 죽이,
뭐라고? 죽이면은 뭐? 뭐? 왜 왜 또 말 안 해? 야, 왜 또 말 안 해?
죽으면 총 먹을 수 있다며.
죽이 죽이면은 죽이면 총 먹을 수 있지.
죽이면은 총을 먹을 수, 총을. 그래. 아니, 저 총알 없어요.
말 못해 이제.
<laughs>
여기까지 할게. 끊어.
어? 여기까지 할게 끊어? 영도야?
어? 에?
실수하는 거야.
아니야 형.
아니, 또 공사장에서 또, 또 작당 모의 하는구만 또. 야 나와라. 개짓거리 하지 말고. 개짓거리 하지 말고 빨리 나와라. 이 악당 놈의 새끼들 이거. 사무장 사무장 사무장. 야 사무장 개피야 진짜. 리얼 개피 리얼 개피. 아, 내가 저 새끼 맞추고 만다. 나한테 있는 총알 다 쏟아본다 진짜. 어 잠깐만. 어 왜 이래 왜 이래. 어 왜 이래. 어어어어 어, 왜, 아 자꾸 왜 이래. 아씨. 어, 왜 이러는 거지 자꾸? 아, 이 새끼 치졸하게 하네? 야, 이 개새끼야. 아, 너무 치졸해, 씨.
님, 저 배그 개잘함요. 어, 쏴요? 나 네 발 남았어. 쏜다.
아, 야, 없어. 나 총알 없어, 씨. 아, 안 돼.
야!
<laughs> 망했다, 씨. 아, 저 내가 죽였어야 되는데. 아. 아. 어떡해. 아, 아니, 지금 우기가 죽인 게 좋은 게 아니야. 어? 결국 우기는 총알을 먹었고 나는 총알이 없잖아. 그럼 이러면. 아, 이거 조졌다 이거.
아, 어떡하냐? 나 총알 한 발도 없는데? 아, 이거 우기가 막타를 먹어버렸어. 아, 야, 우가.
어.
야, 나 총알이 없거든? 어? 이렇게 하자. 너가 이제 총알을 먹을 수 있잖아. 어?
어디서 먹어?
총알 그 리스폰 지역 갖고 총알 먹을 수 있잖아. 어? 네가 그 남은 총알을 이용해서 김박사 개피 만들어줘. 내가 김박사 이 정의의 주먹으로 때려갖고 죽일게. 야, 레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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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아리 쏴, 레아리 쏴.
나 총알 다 썼어.
다 썼다고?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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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총알이 없어.
다 썼다고?
어, 뭐야, 라이나 총 있어.
아, 아, 잠깐만. 아,
음, 형 때리지 마!
아, 아. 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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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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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나,
어, 뭐야?
어, 어, 잠깐만!
어, 야, 야, 김박사 죽어, 김박사 죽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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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어디가?
어, 김박사 죽어? 어, 어, <laughs> 김박사 죽어? <laughs> 오케이, 총알 먹고 와야겠다. 빨리 총알 먹고 와야겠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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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정의의 철권이다.
여보세요.
아, 둘밖에 안 남았네. <laughs> 어허, 이런.
<laughs> 어, 이런, 이런, 이런.
아이고, 아저씨.
그, 예전에, 예전에 아무것도 모를 때 만나가지고 뭐 소니 많이 하던 때가 새록새록하게 떠오릅니다.
<laughs> 아저씨.
<laughs> 그때, 그때 저는 형을 믿었지만, 이제는 이 바닥에서 이렇게 살아남은 이상, 둘 중 하나는 피를 봐야겠네요.
어, <laughs> 아저씨, 혹시 여기 있는 체력킴 먹으셨어요?
아니요, 저 체력킷 안 먹습니다.
아, 저도 안 먹습니다.
저 권총만 먹었습니다.
저도요. 저 한 발 맞으면 죽어요. 아저씨, 근데 제가 총 먹는 거 그냥 내비 두시네요. 감사하게.
아, 뭐, 한 발 맞으면 죽는다는데, 저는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보고 싶기 때문에.
어, 좋습니다.
근데 이거 약간 사망 flag 아니야, 이거?
<laughs> 어?
<laughs> 보면은,
깜짝이야. 아, 김미쿡 씨. 아. 저기요, 카메라 감독님.
뭐,
<laughs> 가만히 좀 계시면 안 돼요?
저기, 병원에서 만나죠?
아, 지금 장소를 정해주시는 겁니까?
네.
또 어떤 개수작 벌이시려고 지금. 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개수작이라뇨.
오케이, 좋아요.
네. 병원에서 깔끔하게 <clears throat> 맞다이 까는 걸로.
님 체력킷 안 드셨죠?
아, 저는 안 먹습니다.
확실하죠?
아, 확실해요. 저를 뭘로 보시는 겁니까?
진짜 저도 안 먹어요.
저는 페어플레이, 페어플레이의 대명사입니다.
오케이, 저도 그럼 페어플레이 하겠습니다.
네.
병원이 어딨더라?
이멀전시. 바로 아이템 먹는 곳에서
아, 여기네요, 저기네요. 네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 왔는데 어디 계십니까?
저도 이머전시인데요.
저 이머전시인데요.
저 이머전시, 아, 숨어 있다뇨.
어디도 숨어 계십니까?
저는 여기 그냥 있는데. 이머전시가 보이는 곳.
그러니까 설마 치사하게 위로 올라가 있는 건 아니겠죠?
<laughs> 아, 그럴 리가요.
예? 와, 이거 방금 웃은 거 보니까 맞는 거 같은데?
그러면 고래님 어디 계시, 어디 계십니까?
예.
어? 목소리가 들리는데
저는 위에 있습니다, 위에.
위에 있다고요? <laughs>
네, 님 뒤요.
어? 어? 안 돼!
<laughs> 나, 나 한 발도 안 맞았어. <laughs> 아이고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예, 저는 딱 열두 발 한 팩 썼네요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이거 뭐 쉴드를, 제가 사실 체력이랑 쉴드 먹었거든요.
아, 이거
근데 한 발도 안 맞았거든요.
아니 이게 아, 입구가 두 개인가요? 글로 올라가는?
예, 입구가 두 개 몰라, 몰랐구나.
<laughs> 제가 지티에이 파이브를 몇 년 했죠?
입구가 두 개. <laughs> 칠 년에 아니, 아, 사 년 했나? 삼 년 했나? 어.
한 사 년 했는데 그걸 몰랐네요.
그걸
아,
아, 개웃기네. 아, 입구가 두 개인 걸 몰랐구나.
이래서, 이래서 아는 게 힘이다라고 하는 건가.
아, 아, 왠지 그러고 있을 것 같아갖고 가봤는데 딱 그러고 있길래.
<laughs> 아니, 아니 목소리가 들려가지고 바로 밑에 있나 해가지고 밑에 확인하고 있는데.
아, 제가 위라고 했잖아요.
<laughs> 아니, 그래서 아니 위는 말이 안 되거든요. 제 생각, 제가 <laughs> 올라온 곳을 보고 있었는데.
아, 아, 그래서 후방주의라는 말이 있죠. 예. 아, 설마 이러고 있다가 사다리 타면 여기 사다리 대가리 쏠라고 이러고 있어.
아, <laughs> 아, 이게 뒤치기를 당해버렸네요. 뒤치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이거 치킨 지켜내신 거 축하드립니다.
아, 그러게요. <laughs> 치킨 얼떨결에.
네, 세아랑 저기 형수님이랑 치킨 맛있게.
아, 죽을 뻔했지만.
아, 세아는 세아는 못 못 먹겠네요.
야, 님 저 사무장한테 죽을 뻔했는데 님이 살려주신 거 알아요?
아, 진짜 그냥 그냥 보여가지고 쐈는데. <laughs>
그 한 발에 사무장이 죽더라고.
아,
아, 고맙습니다. 덕분에 살았네요.
이런 이런 인연이 있었네요.
저 김박 김 박사님.
아, 예.
철권 연습 좀 더 하셔야겠다.
아니, 뭘 계세요, 님?
아,
반갑습니다.
이게 몇 껴들었어요, 박사님?
내가 저 형 한 발이라도 맞췄으면은 저 형 체력킬 왜 먹었냐고 비빌 수나 있겠는데.
<laughs>
아, 설마
그저 쳐맞아 버려가지고.
아니, 메아리는 <laughs> 그냥 씨 다가가면서 고슴도치요.
아이고.
그냥 방송 출연한 그냥 관객이야.
내가 더 많이 나왔겠다.
그러니까 김미쿡 씬스틸러였어. 계속 나와.
<laughs> 아니, 원래 그렇게 따라다닐 생각이 아니었는데 디스코드 보니까 형이 따라다녀야 된다 해가지고
야, 너가 나보다
멤버 해라 그럴
직업하고 따라다녔어.
막 클로즈업 하겠지 자기 부분.
아니야, 쟤는 나피디일 수도 있어.
아, 나 비. 구독 눌러. 누르라고. 빨리 눌러!